검찰 개혁까지 나왔거든요.
검찰개혁을 민생경제에서 개혁하지 않으면 어디에서 하겠습니까?
그러면 증인들은 돌아가셔도 좋습니다.
검찰 개혁까지 나왔거든요.
국회에 이렇게 오셨는데 국회에서 이렇게 욕설을 듣고 가는 건 적절치 않은 것 같습니다.
아, 예.
그래서 위원장님께서 유감 표명을 좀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
예, 예. 하여튼 제가 검찰 개혁이라는 것이 이건 정치 그 장이 아니니까 그건 그렇게 얘기하는 건 좀 과하지 않냐 이런 표현을 한 건 사실입니다. 근데 제가 거기에 뭐 욕설을 했다는 거 이거는 제가 기억이 잘 안 나는데 뭐 여기 들으신 분들도 없잖아요 지금.